문제 2번 거래 자료 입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분개를 해서 회계 일반 전표 입력으로 가서 이제 해야지 되겠죠. 자, 분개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증빙자료에서 전표 입력, 윤화악기, 지금 우리가 윤화악기예요. 수할인마트에서 사무실에서 사용할 종이컵과 물티슈를 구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분개를 한번 해볼까요? 뭘로 지급했어요? 분개는 항상 쉬운 쪽부터. 현금으로 지급했다니까 대변에 뭐가 될까요? 현금이 되겠죠. 대변에 현금. 자, 여러분들도 노트 하나 놓으시고 옆에다가 분개를 문제를 보고 선생님보다 더 빨리 분개를 해서 그 다음에 여기다 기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분개를. 그리고 이 분개한 것을 우리 학교에 나올 때, 학교 수업할 때, 현장 수업에서 선생님한테 내는 것을 우리 과제로 할게요. 분개를 꼭 따라서 하고 수업 시간에 검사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사용할 종이컵과 물티슈 비용으로 처리하래요. 무슨 계정 과목이 될까요? 소모품비가 되겠죠. 소모품비. 소모품비. 자, 글씨가 뭐 별로 안 써져서 소모품이 아니라 소모품은 자산이죠. 근데 여기 뭐라고 하라 그랬어요? 비용으로 하라 그랬으니까 소모품비가 되겠죠. 금액은 얼마? 3만원. 금액은 3만원. 날짜는 7월 7일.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날짜 몇 월? 3월. 아니 7월 7일. 7월 7일. 분개는 항상 차변은 3번이고 대변은 4번이죠. 우리 출금전표, 입금전표 사용하지 마시고 사용하면 더 좋겠죠. 이거는 출금전표로 사용해서 하면 더 간단하겠지만 뭐 여러 가지 헷갈리고 하니까 그냥 무조건 3번, 무조건 4번, 차변은 3번, 대변은 4번으로 할게요. 날짜 이제 됐고 구분 차변부터 합시다. 3번 해서 소모 두 글자 치고 엔터 하면 소모품 B가 여러 개 있어요. 그런데 소모품 B가 어떤 걸로 해야지 되나? 이쪽은 제조 쪽에 공장 쪽이에요. 500번, 600번은. 그래서 무조건 800번대로 합니다. 800번대가 판매비와 관리비거든요. 우리는 상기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800번대예요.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우리는 2급은 상기업이기 때문에 800번대로 한다는 거. 그 다음에 거래처 쓸 필요 없죠. 채권, 채무, 예금이 아니니까 적여도 안 합니다. 차변에다가 금액 얼마? 3만원. 대변 갈게요. 대변은 몇 번? 4번. 대변에 아까 뭐라 그랬죠? 현금 4만원, 아니, 3만원. 자, 됐죠? 빨간 글씨가 여기 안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1번 문제는 우리 좀 수월하게 넘어갔어요. 두 번째 문제. 증빙에 의해서 전표 입력하는데, 자, 이게 뭘까요? 봅시다. 영신 퀵 서비스네요. 포장 및 배송 전문 업체인 영산 퀵 서비스에서 판매 상품을 배송하고, 자, 중요한 말이에요. 판매 상품. 그러니까 매출에 대한 배송이죠. 배송비는 당사가 부담하였다. 두 가지예요. 매입에 대한 배송비다 그러면 매입하고 매출이 있겠죠. 자, 매입에 대한 거는 배송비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매입에 대한 배송비는 매입이라고 써요. 원가에 포함. 포함이라서 얘는 매입이라고 써요. 상품이라고 쓰겠죠. 그러니까 상품, 여기에서 계정 과목을 매입에 대해서는 모든 배송비는 포함이니까 상품이라고 써요. 근데 매출에 대해서는 배송비는 뭐라고 쓰냐? 운반비라고 써요. 운반비. 운반비라고 써요. 근데 여기 문제가 뭐예요? 상품, 판매 상품이니까 매출에 관한 거죠. 그래서 배송비니까 우리 뭐라고 쓴다 그랬어요? 운반비라고 쓴다 그랬죠. 비용이니까 차변의 운반비. 대변에는 뭐라고 써요? 뭘로 했대요? 뭘로 지급? 현금으로 지급. 대변에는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자, 요거 가지고 우리 날짜 바꿔볼게요. 몇 월? 7월 10일. 7월 10일. 자, 차변은 몇 번? 3번. 운반비. 운반 두 글자, 세 글자 안 들어갑니다. 운반비 여러 개 있어요. 몇 번대 하라고 그랬어요? 800번대 운반비. 그래서 얘도 운반비 얼마입니까? 25,000원. 25,000원. 그 다음에 대변 들어가서 대변에 뭐라 했어요? 현금.
현금 25,000원. 자, 여러분들도 같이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보다 더 빠르게 입력할 수 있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게요. 3번 문제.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 자, 국민카드 매출 전표의 신용카드 영업부 직원의 회의 후 식사하였고 국민카드 결제했대요. 영업부 직원 누구네? 우리 회사 직원에 해당하는 거, 직원을 위해서 쓰는 거 다 뭐라 그랬어요? 접대비하고 복리후생비 중에서 뭐? 접대비하고 복리후생비하고 두 가지가 있죠. 접대비하고 복리후생비. 접대비는 어떤 거죠? 다른 회사 직원에다 하는 거래처 직원에다가 잘해주는 게 접대비. 우리 회사 직원한테 해주는 건 복리후생비. 이거 우리 회사 영업부 직원이니까 뭐라고 합니까? 복리후생비. 비용은 어디다 써요? 차변에다 쓰죠. 복리후생비. 선생님 두 글자만 쓸게요. 국민카드. 카드는 지금 당장 돈이 빠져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카드로 한 건 아직 돈을 못 낸 거예요. 근데 외상이 아니죠. 상품이 아니니까. 그럼 뭐라고 써요? 미지급금. 상품이 아니니까. 만약에 상품에 관한 거가 카드다. 그러면 얘는 외상 뭐 매출금, 외상 매입금 뭐 이렇게 되는데 얘는 지금 상품이 아니니까 미지급금으로 됩니다. 자, 미지급금 이거는 채무죠. 여기는 뭐라고 해야지 돼요? 거래처. 거래처로 써야지 되죠. 어디에 관한 거예요? 국민카드에서 돈을 내준 거니까 국민카드에다 내가 아직까지 돈을 못 지급한 거죠. 그래서 국민카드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날짜 바꿔볼게요. 7월 며칠? 7월 15일입니다. 7월 15일. 3번에서 복리후생비 800번 하고 얼마예요? 14만 3천원. 14만 3천원. 대변에는 뭘로 지급했다 그랬어요? 미지급금이에요. 미지급금. 미지 두 개 쓰시고 미지급금, 미지급금 하는데 얘는 거래처가 있죠? 거래처가 어디라 그랬어요? 국민은행이라 그랬습니다. 국민은행이에요? 국민카드예요? 국민카드예요. 국민카드. 국민카드. 그래서 14만 3천원. 자, 엔터를 치면 이 빨간 게 이제 없어질 거예요. 됐습니다. 자, 이제 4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